삼성을 떠나는 홍정우와 여러 선수들의 충격적인 방출 소식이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고 있다. 불과 얼마 전까지 삼성 라이온즈의 유니폼을 입고 뛰었던 투수 홍정우, 28, 가 재계약 불가 통보를 받으며 팀과 작별하게 되었다. 그의 방출은 삼성 팬들에게 예상치 못한 충격으로 다가왔다. 긴 시간을 함께했던 팬들에게는 그의 작별 인사가 더할 나위 없이 아쉽고도 가슴 아픈 소식이다. 홍정우, 삼성에서의 10년, 그리고 아쉬운 작별. 충암고를 졸업하고 2015년 삼성의 2차 4라운드 지명을 받으며 프로 생활을 시작한 홍정우는 지난 10년간 팀에 헌신해왔다. 1군에서 115경기에 나서 9승 5패 5홀드, 평균 자책점 6.12를 기록하며 꾸준히 존재감을 드러냈고, 특히 2022년에는 개인 한 시즌 최다승인 5승을 기록해 팬들에게 기쁨을 안겼다. 그러나 올 시즌은 단 한 차례 1군 마운드에 오른 것에 그치면서 기대를 모았던 그의 커리어는 다소 잦아들고 말았다. 퓨처스 성적은 43경기에 나서 6승 4패 7세이브 3홀드, 평균 자책점 4.83을 기록하며 비교적 준수한 성적을 남겼지만 삼성은 더 이상 그의 활약을 기다려줄 수 없다고 판단했다. 하지만 팬들은 그의 성실한 훈련 태도와 풍부한 경험을 고려할 때 다른 구단에서 재기의 기회를 줄 가능성이 높다고 기대하고 있다. 홍정우는 자신의 SNS를 통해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삼성 라이온즈 유니폼을 입고 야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다. 20대를 삼성에서 보낼 수 있었고 그동안 좋은 기회를 많이 받았지만 결과를 내지 못해 아쉽다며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남겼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에 감동하며 앞으로 그가 다른 팀에서 다시 빛을 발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충격 방출 명단, 팬들 사이에서 큰 파장 일으켜 홍정우뿐만 아니라 삼성은 이날 타치바나 1군 타격 코치, 이병규 퓨처스 감독, 이정식 퓨처스 배터리 코치, 강봉규 육성군 타격 코치, 권오준 재활군 코치를 포함한 다수의 코치진과의 재계약을 포기했다. 또한 김태우, 장필준, 김시현 등 여러 주요 선수들도 재계약 명단에서 제외되며 팬들에게 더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삼각 트레이드를 통해 삼성에 합류했던 외야수 김동엽 역시 재계약 대상에서 제외된 것은 큰 파란을 일으켰다. 2017년, 2018년, 그리고 2020년 각각 20홈런을 기록했던 김동엽은 시즌 내 부진을 겪었지만 여전히 건강 상태는 양호하다는 점에서 현역 연장의 의지를 밝히고 있다.
특히 팬들은 한때 삼성의 마무리를 책임졌던 장필준의 방출 소식에 큰 아쉬움을 느끼고 있다. 장필준은 통산 345경기에 나서 17승 29패, 42세이브, 평균 자책점 5.29를 기록하며 삼성 마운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왔으나 이번 시즌에는 한 경기만 출전해 아쉬움을 남겼다. 2017년에는 21세이브를 기록하며 개인 최다 세이브 기록을 세웠고 이후 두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홀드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결국 구단의 구조조정 대상이 되고 말았다. 삼성 구단, 새로운 2025 시즌을 위한 대규모 개편 예고. 삼성은 이번 방출 명단을 발표하며 다가올 2025 시즌에 대한 새로운 구상을 밝혔다. 구단 측은 이번 개편을 통해 선수단 역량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이러한 대규모 개편과 함께 삼성은 향후 구단 운영과 선수 육성 체계에 대한 새로운 전략을 세우고 팬들에게 보다 나은 경기력을 보여주기 위해 심혈을 기울일 방침이다. 이에 따라 팬들은 이번 개편이 단순한 구조조정이 아닌 팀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체질 개선의 일환이기를 기대하고 있다. 동시에 많은 팬들은 이번 방출로 인해 사라진 선수들의 빈자리가 어떻게 메워질지에 대해 궁금증을 품고 있다. 팬들, 기대주를 잃은 아쉬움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 교차. 삼성 팬들은 이번 방출 명단 발표 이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특히 홍정우와 장필준, 김동엽 등 주요 선수들의 방출에 대해 강한 아쉬움을 표현하는 팬들이 많다. 왜 이렇게 많은 선수들을 한 번에 내보내야 했나는 팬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삼성 구단의 결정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이 선수들이 다른 팀에서 잘 되면 구단의 판단 실수로 남지 않을까라는 우려 섞인 반응도 있다. 이러한 반응은 최근 삼성의 경기력 저하와 맞물리면서 더욱 커져가고 있으며 팬들은 이번 개편이 과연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신중한 시각을 유지하고 있다. 팬들은 홍정우가 삼성에서의 10년을 마무리하고 다른 팀에서 새로운 기회를 얻기를 바라고 있다. 그가 다른 팀에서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가능성에 대해 많은 팬들이 기대를 걸고 있으며 특히 그의 성실한 훈련 태도와 풍부한 경험이 타 구단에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으로 보인다. 홍정우는 좋은 사람들과 함께한 행복한 10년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떠난다 며 삼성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남겼고 팬들 역시 그의 미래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를 아낌없이 보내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의 이번 대대적인 개편 소식이 팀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초석이 될지 아니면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게 될지는 앞으로의 경기와 시즌을 통해 판가름 날 것이다. 팬들은 충격적인 방출 소식에도 불구하고 삼성 라이온즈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놓지 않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의 박진만 감독은 홍정우의 방출에 대해 깊은 아쉬움을 드러내며 다음과 같은 의견을 밝혔다. 그는 홍정우는 삼성의 미래를 책임질 가능성이 높았던 유망주였지만 결국 팀의 방향과 재정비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방출이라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다며 심경을 전했다. 박 감독은 홍정우가 지난 10년간 보여준 노력과 성실함을 높이 평가하며 홍정우는 언제나 훈련 태도가 우수하고 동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선수였다. 하지만 성과를 낼 기회가 적었던 점이 안타까웠고 그의 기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새로운 팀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란다고 덧붙였다. 특히 박 감독은 구단이 올해 들어 젊은 선수들의 발굴과 훈련 강화를 목표로 세운 만큼 불가피하게 몇몇 선수들과 재계약하지 않기로 했다며 이번 방출 결정이 구단의 장기적인 전략에 따른 것임을 강조했다. 그는 또한 이러한 변화가 삼성 라이온즈가 향후 더 강력한 팀으로 거듭나기 위한 발판이 될 것이라며 팀과 선수들 모두가 이번 개편의 목적을 이해하고 수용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다. 박진만 감독은 홍정우에게도 마지막 인사를 전하며 홍정우가 어디서든 다시 한번 빛날 기회를 얻게 되기를 바란다. 그의 미래를 응원하며 삼성 팬들도 그를 늘 기억해 줄 것이라 믿는다며 그에게 진심 어린 격려와 응원을 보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